2015 하계 U대회 선수단을 위해 운영되고 있는 팸투어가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특히 김치를 주제로 한 투어 프로그램이 인기입니다. 오명신 기자입니다.
오이 소박이를 만드는 손에 외국인들의 눈이 집중됩니다. 사진까지 찍어가며 열심인 이들은 광주 김치타운을 찾은 외국인 선수단들. 팸투어의 코스 중 김치 체험 코스를 선택한 선수들입니다. 직접 오이소박이와 주먹밥을 만드는 자리에서도 이들의 눈은 반짝반짝 빛납니다. 어색한 기운도 잠시, 오이소를 넣는 손길이 금세 여유로워집니다.
It looks really good. I actually can't have cucumbers because I'm allergic, but it looks good.
It's fresh, very clean to cook. It's quite easy. I think it's very balanced.
직접 만들어 본 우리 음식의 맛과 향에 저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.
It tastes good. Really? Mm-hmm. My first, well, I tried the kimchi at the Athletes Village, but I really like it fresh. It's good. Not too spicy. It's good. It's good amount of spice.
셀 수 없이 다양한 김치를 전시한 김치 박물관. 그리고 김치 파스타, 동치미 슬러시 등 퓨전 김치 요리를 맛보는 자리에서도 이들은 하나같이 wonderful을 외칩니다. 남도의 자랑 중 하나인 김치. 그 맛에 푹 빠진 외국인들이 하나같이 wonderful을 외치고 있습니다. CNB 뉴스 오명신입니다.